안녕하세요. 저는 에코 아티스트 안혜경입니다. 어, 에코 아티스트라는 말이 생소하실 텐데요. 환경을 주제로 한 새활용과 제로 웨이스트에 관한 예술 창작 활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버려지는 물건들로 일상을 예술로, 또 쓰레기를 아트로 재탄생시키는 새활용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새활용이란 업사이클링의 순우리말로 굉장히 예쁘죠. 재활용을 뜻하는 리사이클링에 업그레이드 개념을 더한 말로 새로운 디자인과 가치를 부여해서 전혀 다른 물건으로 만들어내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소유한 물건들을 오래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그것이 여의치 않다면 지구 환경을 위해서라도 무조건 버리기보다는 재사용하거나 새활용하는 것은 무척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시작한 계기는요, 직접 설계하고 집을 짓는 과정에서 그 나온 나무 짜투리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폐기물들하고 이삿짐 정리를 하면서 안 쓰는 물건이 너무 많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일상 속에서 버려지는 물건들은 늘 존재하고 필요로 하는 물건들도 늘 생기기 마련이죠. 아깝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물론 버리는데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정의하는 쓰레기는 나를 발전시키는 원동력, 그리고 손대면 돈이 되는 최고의 원재료로 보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른 그 불필요한 소비가 아닌 내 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 사용하는 자급자족적인 생활 방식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의외의 것들에서 새로운 용도를 찾아내는 것, 무의미해진 물건들의 새로운 필요를 심어서 다시 눈에 띄게 해주는 것, 이런 것들을 바로 발상의 전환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굉장히 그걸 재밌어하고 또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거기에 나만의 디자인까지 얹으면 세상에 둘도 없는 생활예술이 탄생하는 거죠. 착한 쓰레기들과 함께 시작된 저의 새활용 라이프, 이것은 저의 삶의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생활놀이가 되었습니다. 우리들이 매일 사용하고 있는 마스크끈을 이용한 새활용 작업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어, 마스크끈으로 우리의 저녁 시간에 아주 예쁜 꿈을 꿀 수 있는 드림캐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마스크끈을 이용한 새활용 작업으로 이렇게 드림캐쳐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작업하는 이런 새활용 작업은 사물을 바라보는 관심과 사랑에서 시작되거든요. 보다 나은 지구 환경을 만드는 의미 있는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오늘 이렇게 새활용 활동들을 통해서 지구 환경의 중요성을 더 알아가고 또 우리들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